이제 오래되신 분들 몇 년 되시거든요.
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매주 도시락 봉사를 하고 있는 일손 봉사단 지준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제 오랜만에 뵀죠, 우리?
아, 정말 오랜만입니다.
예, 예. 이 봉사란 뭔지 한 말씀 해주신다면.
아, 봉사란, 아, 우리 그 어르신들한테 이제 매주마다 도시락 봉사하고 있는데, 한 분 한 분 이렇게 그 저희 봉사자들이 함께해서 진짜 어르신들이 따뜻한 밥 한 끼라도 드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봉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좋은 봉사 이런 자리가 있다고 해서 이제 현재 활동하고 있는 이제 키즈 모델 겸 배우인데, 어, 김은별 친구가 오늘 자리에 함께 했잖아요.
네네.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저희 그 일손봉사단으로서는 너무나 영광이고요. 김은별 학생이 와가지고 저희 봉사활동 이렇게 참여해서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자, 어때요? 봉사?
저 오늘 처음 왔는데 여러분들이 저를 도와주시고 이쁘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 존경하고 이제 또 제가 부침개를 혼자 만들어 보니까 제 자신이 이렇게 컸구나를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자랑스럽고 이렇게 오게 해주신 작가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산에서 살고 있는 이제 열다섯 살 되는 키즈 모델 아역 배우 겸 활동하고 있는 김은별이라고 합니다.
봉사란 뭐라고 생각하세요?
봉사란 이제 주민들이 다 같이 모여서 어르신들한테 도움을 주고 따뜻한 음식을 만들어주고 베풀어주는 그런 따뜻한 마음이 봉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 우리 은별이 꿈이 뭐예요?
저 아역 배우요.
아역 배우. 어, 얼굴도 크고, 키도 크고 얼굴도 이뻐서 잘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어, 음, 그렇구나. 그 꿈을 이루기, 이루기 위해서, 어?
네.
어, 어떤 노력하고 있어요?
네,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아, 어떤 것들?
어, 땀을, 피와 땀을 흘려가면서 하루 종일 연습하고, 하루 종일, 네, 운동도 하고.
어, 운동도 하고, 어, 어, 그렇구나.
학교 생활 열심히 하죠?
네.
아, 그게 기본이죠, 그죠?
공부도 열심히 하는, 네.
어, 친구들하고 사이는?
친구들과 사이도 좋습니다.
그래요? 어, 인기 많을 것 같아. 어, 성격 좋아요?
네.
성격 좋죠?
좋아요?
네.
아, 그렇구나.
인상이 너무 좋아요.
인상이.
어, 인상이 부드럽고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어, 어, 나중에 더 훌륭한 배우가 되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아, 그러게.
어, 저, 안녕하세요. 어, 너무 우리 모델한테 궁금하신 게 많은데 어, 소개 한번 해주세요.
예. 어, 저는 일손 봉사단을 섬기고 있는 이종훈입니다. 예. 사실은 이렇게 멀리서 봉사활동 오는 게 쉽지 않은데 이렇게 와서 해주니까 너무나도 예쁘고 어, 좋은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어, 심성이 밝은 사람들이 나중에도 큰 인물이 되고 또 큰 배우가 될 것 같아요.
그 봉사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봉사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음,
한 말씀 해주시죠.
봉사란 우리 마음을 전하는 거잖아요. 우리 일손봉사단은 어르신들에게 도시락을 섬기고 있어요. 어, 근데 같이 음식을 만들고 정성을 담아서, 정성 플러스 사랑을 담아서 음식을 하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너무나도 만족해 하시고 맛있게 드십니다. 이 음식 드시고 너무 건강하신 분 많으시고요. 행복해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요? <laughs> 바빠서.
맛있게 드세요.
예, 안녕하세요. 제가 잘 알죠? 멋지신, 멋지신 분인데.
아니, 저도 잘 알, 알죠.
<laughs> 어, 한 말, 한 말씀 해주시면.
음, 봉사활동은 같이 공유하는 행복이고 미래인 것 같아요.
음.
우리 젊, 특히 젊은 친구들이 많이 참여했으면 좋겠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예.
네. 아, 오랜만에 뵙네요.
아, 네, 안녕하세요.
한 말씀 해주시면.
네. <laughs> 또 이제 오늘 매주 저희가 일요일마다 이제 독거노인 도시락 봉사를 직접 수제로 만들어서 배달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또 많이 늘었어요. 회원들이 많이 늘으셔갖고
그러게요. 음. 어, 은별 친구.
네, 안녕하세요.
예, 어때요? 오늘 봉사 처음 해보시나요?
오늘 처음 와봤는데 어, 제가 만드는 음식이라서 너무 뿌듯하고 제 자신이 자랑스럽습니다.
어때? 오, 진짜? 아, 그래. 이 봉사하고 난 밥은, 먹는 밥은 꿀맛이에요.
아, 맞아요.
어디에도 안 파는 밥. 음. 그래요. 지금 처음인데도 열심히 잘하는 것 같아요. 많이 배워서. 그리고 다음에도 또 봉사할 의향 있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쁘게 나오게 해주세요.
네.
최대한 날씬하게 해주세요.
어우, 솜씨가 <laughs> 한 말, 한 말씀 해주시면 우리 봉사 어떠세요?
에, 봉사라는 거 사실은 어떤 것인지 여기 한국에서 뭔지도 모르고 살아왔습니다. 근데 오늘이 처음 이렇게 봉사활동에 와서 참석을 해보니 너무 마음이 뿌듯하고 너무 자랑스럽고 너무 영광스럽다는 그런 긍지감이 생기고 여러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또한 이게 이런 봉사활동에 참여하게 하신 작가 선생님한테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맙고, 음, 그리고 우리가 하는 하나하나의 음식에 정성을 담아서 만드는 이 음식이 음, 나이 드신 어르신 분들이 좀 맛있게 드시고, 음, 앞으로 진짜 백 년 새로 하도록 건강하시고 좀 행복하게 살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앞으로 저는 봉사활동에 적극적으로 모든 일에 손발 벗고 나서고 그 어디라도 달려가겠습니다. 음.
아이고, 오랜만에 뵙네요. 네, 한 말씀 해주시죠. 나중에, 응? 나중에 들어. 항상 쑥스러워. <laughs> 아직 나중에.
아, <laughs> 다 했어요, 다 했어요.
고생하십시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이거 좀 넘겨주지 그냥.
어? 아니, 다 했어.
수고하셨습니다.
다 한 거야.
화이팅! 화이팅!
아니 근데 빨리 찍으라고 막 계속 하고.
이건가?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넣어도 돼요. 자, 여기 밥 하나 넣어주시고, 그리고
왜?
은별, 은별, 어, 김은별 씨, 우리 저기 뭐 와서 인사 한마디 하세요.
어, 오늘 처음 왔는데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 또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말도 잘해. 아, 역시. 자, 우리 팀장님 답변 한번 해주시죠. 네.
감사하고요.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합니다.
네. 자, 우리 그 다음에 저기 오늘 그래도 여기 유튜버 우리 박박님 오셔가지고 이렇게 오셨는데, 뭐 인사 한마디 하시죠.
앞으로도 좋은 일 많이 있으시고 일손봉사단 대박 나시고 올해도 행복하게 또 행운 깃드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자, 일손봉사단 화이팅! 자, 일손봉사단 사랑합니다! 그 다음에
어때요? 기분이? 오늘 먼저 어.
기분이 뿌듯해요.
아, 그래요?
네.
어, 우리 저기 일손봉사단 회장님이, 진희 회장님이 봉사 꽤 오래 하셨어요. 음, 느낀 점이 혹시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세요.
역시 초보자와 이제 금손의 차이점이 확 느껴진다랄까?
어. 네. 아, 금손의 차이점?
네.
<laughs> 오, 대박이야, 그렇죠. 음.
우리 회장님도 한 말씀 해주시면 금손이라는데 답변해 주셔야죠.
어, 금손? 아, 역시 사람 볼 줄 아네. 우리 그 봉사활동 많이 해서 저는 이제 조금 아까도 소개했듯이 조금 오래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게 좀 숙달되지만 아무튼 우리 모델이니까 모델인 만큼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
네.
네.
또 마지막으로 한마디 또 우리 저기 은별 친구한테 희망의 빛을 한번 주신다면 회장님.
네, 지금 현재 키즈 모델도 하고 있다고 그러고 아무튼 제가 응원드리고 일손봉사단도 늘 함께 응원하면서 항상 응원드리겠습니다. 이거 도시락 배달하면서 우리 또 키즈 모델 우리 은별양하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어떠세요? 마음이 같은 나이인 것 같은데.
네, 너무 안타깝고 계속 시선이 가네요.
아, 네. 절대 이런 일 없어야 되는데. 자, 마지막 집이니까 가, 같이 갈까요? 아, 그렇게 걸으면 떨어져요. 네. <laughs> 자, 내려갑시다. 파이팅입니다.
어머. 오케이. 네, 아니요. 오늘 어땠습니까?
오늘 너무 즐거웠고 또 새로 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또 반가웠고 모두 저에게 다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부터 여기 꾸준히 다녀서 봉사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봉사는 어떻게 오게 됐어요?
봉사 박방 선생 따라서 왔습니다.
네, 고문선 원장님, 아, 저기, 고모님, 오늘 박방 저기 유튜버님 오셨는데, 한 말씀 해주셔야죠.
예, 예, 오늘 저기 뭐야, 그 은별 학생 촬영을 위해서 박방티비하고 한, 그 같이 했는데 아주 그 열정적이고 의욕적으로 어, 참여하는 걸 보고 놀랐습니다. 앞으로 박방티비가 미래를 선도하는 그 유튜브 채널로 티비로 발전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박방티비 화이팅!
화이팅!